네, 새해를 전후로 하여 오늘 여러분들 이것들 꼭 버리고 정리하십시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버리고 정리를 해야 그 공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운이 들어오게 되고 그 운을 통해서 진정으로 바라는 부자의 삶을 얻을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머찌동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정확한 풍수지리에 대한 지혜를 전달드릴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옛날 송나라 시대 사마광이 지은 가범이라는 책을 보게 되면은 한 나라를 진정으로 잘 다스리고 싶다면은 자신의 몸과 자신의 집안부터 잘 다스려야 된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우리의 몸이다라고 하는 것은 육체만 해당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몸집이라는 단어를 쓰죠. 그처럼 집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 우리가 입고 있는 옷 혹은 우리의 몸과도 같은 겁니다. 그 집을 잘 다스리는 것, 바로 풍수 속에 담겨 있는 거죠. 이 풍수의 지혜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분명 풍족한 삶을 살게 될 건데요. 자, 그러기 위해서 우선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의 신발장 꼭 지금 당장 깨끗하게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풍수 컨설팅을 가게 되면은 현관부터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리고 현관에 있는 신발장부터 문을 열어보는데요. 그 신발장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은 그 집에 거주하시는 분이 실질적으로 풍수에 맞게 살아가고 있는지, 집안을 잘 관리하고 있는지를 대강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처럼 우리가 등한시하게 되는 이 신발장, 하지만 우리 집안의 가장 첫 번째 수납장이기도 하죠. 운이 들어오는 그 현관에서 더러운 신발장을 보고 도망나가지 않도록 깨끗한 신발장으로 잘 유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신발들도 잘 관리를 하셔야겠죠. 그 다음 두 번째로는요, 여러분들 창틀 지금 당장 꼭 닦으시길 바랍니다. 이 창틀도 사실 현장에 가보면 많은 분들 닦는 분들 잘 없더라고요. 이제 저희 영상 꾸준히 봐주셨다라고 하면서 저희와 현장 컨설팅 연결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자랑을 하곤 하시지만은 보통은 이 창틀을 관리한다는 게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집이라는 공간, 외부와 내부의 기운을 가르는 그 경계 지점인 창문, 그리고 그 창틀에 먼지가 끼어 있다라는 것, 우리 집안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화장실 변기입니다. 변기 당연히 닦겠지 하지만은 또 변기 구석에 끼어 있는 그 곰팡이나 혹은 물때까지 제거를 했는지 한 번 더 살피면 더 좋고요. 변기뿐만 아니라 욕실에 널브러져 있는 여러 머리카락들, 여러분들의 기운이 묻어있는 손발톱들도 잘 정리를 하시고요. 그리고 한 해 동안 묵혀뒀던 욕실용품들, 아 언젠간 쓰겠지 하면서 밖에서 들고 오신 여러 샘플들, 그런 것들도 싹 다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옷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옷장 속에 뭐가 있죠? 바로 철이 지난 그 방향제라든지 옷장 제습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미 아마 교체용으로 떠 있거나 물이 가득 차 있겠지만은 여러분들 넣어두고 깜빡 잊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지금까지 두셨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바로 실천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잘 교체를 해주시고요. 다음으로 죽은 화분입니다. 죽은 화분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에 따라서 버리는 게 많이 고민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만약 흙이 잘 깨끗하게 남아있다면은 흙은 인근 야산이나 화단에 뿌리면 되겠지만은 그게 아니라 여러 스티로폼이라든지 섞여 있는 게 많다라고 한다면은 마대자루를 구하셔가지고 거기에다 버리는 게 맞습니다. 이 식물과 관련된 영상에서 식물을 어떻게 버리는지 여쭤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예전에 식물 버리는 영상도 업로드를 해드렸으니 찾아보시면은 더 상세한 정보를 얻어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음으로는 주방입니다. 주방에 뭐가 있죠? 냉장고가 있죠. 그리고 그 냉장고에, 특히 냉동실에 보면은 아주 오래오래 묵혀둔 음식들 참 많을 겁니다. 얼려두니까 괜찮겠지 하지만은 얼려둬도 유통기한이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음식을 버리는 거는 정말 정말 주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미 철이 지나거나 그걸 억지로 먹게 됐을 때 건강이 상하게 된다면은 그것 또한 역시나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이렇게 한 해가 변화되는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만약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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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먹지 않을 음식 혹은 오래도록 1년 가까이 뒀던 음식, 그것을 먹었을 때 여러분들이 몸이 상하는 음식들이라면은 지금 과감하게 정리를 하시고 이제는 다시는 음식을 남기지 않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냉동실을 조금 더 여유 있게 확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부적도 참 많은 분들 여쭤보시는데 이 부적 같은 경우에 어떻게 제거하냐라고 궁금해 하십니다만은 사실 이걸 어떤 특별한 방법이 있다라고 해서 말을 지어낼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안전이 확보가 되고 태울 수 있는 공간이 있다라고 하면은 저는 태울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라 태우기가 조금 그렇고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고는 싶은데 찝찝하다라고 하면은 검은 봉지에 싸서 버리는 쪽으로 저는 선택을 할 테니 여러분들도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마음이 편한 쪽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단 한 가지 주의를 하셔야 될 거는 부적이라고 하는 것도 어쨌든 강한 기운이 묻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좋은 기운이라기보다는 나쁜 기운이 묻어 있을 수가 있죠. 우리가 보통 부적을 탄다라고 하는 것도 절대 무시할 수가 없는 것처럼 이런 부적이라고 하는 것도 떼어냈을 때는 그만큼 여러분들 알게 모르게 기운에 영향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떼어나고 나서 손을 꼭 깨끗이 씻어내시고요. 한 며칠 동안은 여러 가지 행동을 하심에 있어 주의를 하는 게 좋다라는 점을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무렵에 버리면 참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찝찝한 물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집에 두기 싫었던 물건들, 하지만 누군가가 줘서 어쩔 수 없이 뒀던 물건들, 근데 그걸 박아뒀더니 까먹었던 물건들 다 지금 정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두고 나서 찝찝한 물건들은 아깝다 생각하지 말고 지금 버리는 게 가장 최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고요. 다음으로는 낡은 쓰레기통입니다. 집안에 더럽다 하여 방치하기 쉬운 것이 곧 휴지통이기도 합니다. 휴지통을 잘 관리하시는 것도 좋지만은 오래도록 쑤셔가지고 냄새도 계속해서 나고 관리가 되지 않는다면은 지금 새해를 기점으로 해서 새로운 휴지통을 마련하시는 것도 적극적으로 권해드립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여러분들 공간에 대한 것을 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관계에 대한 운도 비워내셔야 되는 거죠. 한 해 동안 지내오면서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좋은 인연들에게는 감사를 표시하시고 새해에는 조금 정리가 필요한 인연들에 대해서는 과감히 결단을 내리는 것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모든 관계를 다 끌어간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 이상적으로는 모든 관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좋은 마음을 가져야 되지만은 현실적으로는 지금 당장 우리가 그러기에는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피하는 것은 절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감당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될 때 그때 마주하면 되고, 그게 아니다 라고 한다면 관계들을 잘 정리하시고 또 좋은 인연들을 맞아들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드셨으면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지금 당장 정리하면 좋을 것들, 청소하시면 좋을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굳이 오늘이 아니더라도 시간이 되실 때, 그리고 새해가 시작되고 있는 지금 이 무렵에 꼭 정리를 하셔서 언제나 여러분들의 공간에 풍족한 기운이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풍수라고 하는 것은 곧 자연의 이치입니다. 불어오는 바람을 우리가 피할 길은 없습니다. 그 바람을 잘 타고 가느냐 아니면 거슬려 가느냐의 문제인데, 그 바람을 잘 이용한다면 인생이 순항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 바람을 거슬러서 가려고 하다 보면은 결국 돛이 부러지고 배가 뒤집어지게 되는 법입니다. 그만큼 풍수에 대한 것을 잘못 적용했을 때 여러분들의 삶에 있어서 큰 역경을 겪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국내 1등 풍수 컨설팅 회사의 대표로서 우리나라의 새로운 풍수를 정립하고 있는 그 책임감을 가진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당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이 양력으로 2023년 마지막 날일 것 같은데요. 올 한 해를 돌아보면 참으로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 감사함을 보답할 길은 제가 내년에 더욱더 열심히 활동하고 저희 회사가 더욱더 많은 양질의 풍수 컨텐츠, 강의, 책, 컨설팅 등 많은 것들을 생산해내는 것, 그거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삶이 힘들다라고 느껴지실 때 여러분들이 공간을 통해서 지금보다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하신다면 언제나 저희 머찌동 컴퍼니를 기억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가정에 항상 풍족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